자, 우리 친구들 같이 우리 기도합니다. 오늘은 태영아 유치부 예배가 이제 정상으로 회복된 것 같네요. 많이 왔어요. 오늘 시아도 왔고, 리연이도 왔고, 가은이도 왔고, 유업이도 왔고, 은서도 왔고, 또 누구 왔을까? 화평이도 왔고, 또 있잖아, 뱃속에 언약이도 왔고, 우리 예나는 저번 주에 왔고, 주아라. 우리 서유리 하유리는 지금 집중 기도하고 있대요. 엄마랑 아빠랑 교회 올 수 있도록. 자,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반짝반짝. 우리 시아도 잘하고 있네. 우리 리연이가 이제 조금 있으면 사회 볼 것 같아요. 사회자가 뭐냐고 엄마한테 졸졸 따라다니며 묻고 있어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증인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 나의 하나님, 나의 배경 되주셔서 이 시간 예배를 드립니다. 말씀이 들려지고 믿어지고 마음에 새겨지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요한복음 14장 1절에 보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우리가 뭐를 놓치면 근심하게 될까요? 뭐를 놓치면? 믿음을 놓치면 근심하게 됩니다. 믿음을 놓치면. 자, 우리 저번 주에 하나님 있잖아. 서로 사랑하는, 자, 서로 하나님이, 자, 우리 서유리 하유리도 같이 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그리스도 제자. 우리 저번에 말했죠. 하나님은 나를 어디에서 제일 사랑했을까? 화평이 어디에서? 어디에서? 와, 우리 너무 잘했어요. 우리 가은이는 어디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를 제일 사랑했을까? 와, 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시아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에서 예수님이 나를 제일 많이 사랑했지? 와, 잘했어요. 자, 우리 하나님 있잖아. 우리 리연이 사모님 봐봐. 예수님이 어디에서 리연이를 제일 많이 사랑했을까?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뭐야? 와, 너무 잘했어요. 십자가에서 하나님이 나를 살리기 위해서 못 박혀 죽으심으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게 됐어요. 자, 따라합니다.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최고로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있잖아. 하나님이 이 십자가에서 나를 최고로 사랑하셨는데 그러면 나는 최고로 하나님 사랑하는 시간이 어떤 시간일까? 우와! 우리 시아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이 무슨 시간이에요? 너무 잘했어요. 우리 가은이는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어요, 지금? 우와! 우리 리언이는 예수님 하나님 어떻게 사랑하고 있어요? 어? 지금 무슨 시간이에요? 우리 리언이 말해보세요. 리언이는 지금 있잖아요. 말씀 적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하나님 있잖아. 자, 하나님이 나를 십자가에서 나를 최고로 사랑했는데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끝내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을 받는 시간이에요. 이 말씀을 내가 받을 때 믿어야 돼, 안 믿어야 돼? 믿어야 돼. 누구한테 주신 약속으로? 누구한테 주신 약속으로? 우리 화평에게 준 약속, 우리 리언이에게 준 약속, 우리 시아에게 준 약속. 지금 있잖아. 저기 있잖아. 뱃속에 아기가 누가 예배를 잘 드리고 있나, 형아, 누나 있잖아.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나는 언약 잡은 하나님이 언약 잡은 예배를 드리고 있고, 내가 붙잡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붙잡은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고 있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고, 또 하나님 앞에 헌금하고 있는 이 모든 것이 우리는 최고 누구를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야. 자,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제일 제일 사랑해요. 야, 우리 시아 오늘 왜 이렇게, 너 이제 있잖아. 이제 예배를 독립했구나. 이제 얼마든지 와도 되는 우리 시아 오늘 대답 너무 잘하는데. 자, 우리 하나님 이렇게 우리의 축복을 줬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이 축복을 줬냐면, 일어나. 자, 따라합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면 어두움이 떠나요, 안 떠나요? 어둠이, 리언이 어둠 떠나, 안 떠나? 빛을 발하면 어두움이 떠나요. 어둠이 떠났다라는 증거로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머물러요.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고 또 하나님 어둠이 떠났다라는 증거로 하나님이 빛이 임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르게 되면 모든 있잖아, 여러 나라의 금도 은도 우리 후대들도 다 오게 된대요. 하나님 있잖아. 후대들도 다 안기어 오게 된대. 후대들도. 또 하나님 빛이 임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내 집을 영화롭게 한대. 자, 우리 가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 집을 영화롭게. 자, 하나님이 내 집을 영화롭게 한대요. 영화롭게. 내 집이 어디야? 내 집이? 우리 집, 나의 집, 엄마 아빠 집을 하나님의 영광을 넘치도록 영화롭게 한대요. 자, 따라합니다. 내 집을 영화롭게. 이 축복을 하나님이 일어나 빛을 발하는, 언약 잡고 예배드리고 언약 잡고 정시기도 하면 일어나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임하게 된대요. 그러면 빛이 임하게 되면 가난, 불신앙, 영적 문제, 흑암이 떠날까요? 안 떠날까요? 흑암이 저절로 하나님이 떠나요. 흑암이 떠나는데 우리에게, 자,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불행한 거 오면 좋아요, 안 좋아요? 리언이? 리언이 불행한 거 오면 좋아, 안 좋아? 재앙이 오면 좋아, 안 좋아? 그 다음에 나한테 아픔이 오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불행, 하나님이 문제, 그 다음에 하나님 어려움, 이거는 우리에게 전부 기회래요. 기회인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70년 동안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내 맘대로 내 고집대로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순종하는 걸 뭐라 그랬어? 두 글자? 청. 우와, 우리 가은이도 해봐. 청. 우와, 우리 리언이도 한번 해보겠어요. 청. 우와, 너무 잘했어요. 사모님은 우리 있잖아 친구들이 이렇게 말씀을 고백하고 따라하면 그게 다 누가 들어요? 누가 들어? 내가 들어요. 내가. 너무 잘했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저 밖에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청종을 안 했대요. 청종을 안 하게 되면 지금부터 어떻게 되는지 우리 다 엄마들은 하나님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예레미야 6장 찾아보겠습니다. 예레미야 6장 다 찾은 친구는 반짝반짝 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6장. 자, 우리 다 찾은 친구는 반짝반짝. 자, 우리 예레미야 6장 어디부터냐면 17절부터 20절까지인데 17절에 있잖아. 이렇게 나왔어요. 파수꾼을 세웠다 그랬어요. 파수꾼을. 자, 우리 하나님 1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거 꼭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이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하나님 있잖아. 목사님을 세우시고 할머니를 집에서 세우시고 엄마를 세우고 사모님을 세웠는데, 자, 말씀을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그랬어요?
청종하는 사람을 기뻐하는데 뭐라 그러냐면 나는 안 들어요. 귀 막어봐, 귀. 우리 리언이 귀 한쪽 막어봐. 귀. 자, 나는 안 들어요. 나는 그 소리 듣기 싫어요. 이렇게 했대요. 봐봐, 여기 그렇게 말했어요. 나는 듣지 않겠노라 이렇게 말했어요. 자, 우리 18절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나라들아 들으라. 무리들아 그들이 당한 일을 알라. 이렇게 귀를 막고 안 들으면 어떤 문제가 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9절 시작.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말씀을 나한테 이루어질 말씀으로, 나를 축복할 말씀으로, 나를 하나님 앞에 세울 말씀으로, 나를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갈 수 있는 말씀을 주는데 저는 안 들어요. 저는 싫어요. 나는 내 힘으로 다 할 수 있어요. 나는 있잖아, 기도 안 해줘도 돼요. 나는 있잖아요. 나는 하나님 있잖아, 돈 의지하면 돼요. 나는 내 이름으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안 했대요. 안 하니까 이 안 한 있잖아, 듣지 않은 그 생각의 결과로 뭐가 왔대요? 재앙이 왔대. 재앙. 이 재앙은 믿지 않은 사람한테는 평생의 불행과 고통인데 언약 백성이 잠깐 언약을 놓친 이 재앙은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하나님이 있잖아. 지금까지 우리 인생에 살아왔던 하나님이 이전 영광보다 오늘부터 하나님의 언약 잡고 가는 인생에 나중 영광이 더 크게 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계획. 자, 그래서 이게 기회라고 그랬어요. 자, 우리 그 뒤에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뒤에 오늘 자, 하나님 말씀을 왜 청종하게 해야 되는지, 재앙이 내리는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내 말씀을 네가 거절했다라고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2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옴은 어찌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제물을 달게 여기지 아니하노라. 내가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면 말씀을 어디로 받아야 돼요? 유업이? 마음으로 받아야 돼요. 우리 은서 말씀을 어디로 받아야 돼요? 마음으로 받아. 우리 리언이 말씀 어디로 받아야 돼요? 리언 말씀 어디로 받아야 돼요? 마음으로. 우리 가은이 어디로 받아야 돼? 너무 잘했어요. 지금 광주에서 할머니 할아버지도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있대요. 알았지? 자, 우리 언약이는 지금 뱃속에서 어떻게 받고 있을까?
마음으로 받고 있어요. 그런데 자, 우리 20절 하나님이 21절 읽고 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 장애물을 두리니 아버지와 아들들이 함께 거기에 걸려 넘어지며 이웃과 그의 친구가 함께 멸망하리라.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지 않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있잖아, 내 생각의 결과로 날마다 근심하고 하나님이 염려하게 되면 내 인생에 뭐를 놓는데요? 장애물을 놓는데요. 장애물을 놓고 하나님이 있잖아, 아버지도 하나님이 자녀도 내 주변의 친구들도 이 장애물에 걸린대요. 장애물에. 그러면 이 장애물에 걸려서 하나님이 고통을 받는 게 하나님의 목적일까? 이 속에서 빨리 돌아오라고 그랬을까?
빨리 돌아오라.
그렇지, 빨리 돌아오라고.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하나님 바라보고 예배드리고 기도하는데 왜 하나님 나는 자꾸 생각에 마음에 힘듭니까? 왜 나는 이렇게 장애물이 많아요? 하나님 바라보는데. 이거는 뭐예요? 하나님 빨리 강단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는 자리로 하나님 내 마음을 겸손하게 낮추는 자리로 오게 되어지면 네가 지금까지 받던 영광보다 더 크게 영광을 보리라, 이렇게 약속을 해줬어요. 자, 하나님이 이전 영광보다, 자 따라합니다. 이전 영광보다 나중 영광이 크리라. 나중 영광이 크리라. 자, 우리 요 말씀 이 성전에 하나님 있잖아, 이전 영광보다 나중 영광이 크리라. 이거는 어떻게 말씀을 딱 적용하냐면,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말씀을 내가 좋은 말씀은 듣고 싫어하는 말씀은 안 듣고 이랬는데 내 인생의 생각이 너무 힘들었는데 내 인생에 장애물이 많았는데 나는 오늘부터 이게 끝났어요. 자, 따라합니다. 오늘 끝났어요. 오늘 나는 완전히 하나님 the end 완전히 끝났어요. 자, 따라합니다. 완전히 끝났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하나님 보는 눈도 하나님 말씀 듣는 귀도 말하는 입술도 내 심령도 가정도 우리 후대도 우리 부모님도 하나님 있잖아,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영광을 더 크게 하신대요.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화평이? 우리 화평이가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마음으로 겸손하게 받으면 우리 화평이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강건이 온유 인생에 모든 지금까지 하나님이 인도했던 그 축복보다 더 영광을 크게 하신대요. 아멘입니다. 아멘.
그런데 있잖아, 우리에게 있잖아, 하나님이 하나님을 섬기는 서밋이 있어요. 자, 서밋, 서밋. 리언이는 영육의 서밋이에요. 아멘. 자, 우리는 딱 보니까 리언이는 영육의 서밋이야. 서밋은 있잖아, 어떤 사람이냐면 예배와 기도에 성공하는 사람. 어떤 사람이라고요? 예배와 기도에 성공하는 사람. 교회 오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 우리 리언이는 있잖아. 리언이 하나님이 놀이터 가는 것도 좋은데 교회 오는 거 좋아요, 안 좋아요? 얼마큼 좋아요? 우와! 이렇게 교회 오는 걸 좋아하는 게 이게 세계복음화래요. 어? 우리 교회를 섬기는 게 이게 세계복음화래요. 자, 우리가 우리 후대들은 교회 오는 게 최고 즐겁고 감사하고, 교회 오면 있잖아, 하나님이 서로 축복을 나누는 거. 우리 가은이는 교회 가자 이러면 싫어 싫어해요. 빨리 가자 그래요? 빨리 가자 그래요? 우와, 너무 멋있어요. 이게 하나님을 섬기는 세계복음화래요. 교회를 섬기는 게 세계복음화. 우리 엄마 아빠도 교회를 섬기는 게 뭐라고요? 세계복음화. 우리 은서는 교회 오는 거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있잖아, 하나님이 교회를 섬기는 게 세계복음화. 하나님이 교회 섬기. 그 다음에 우리가 이따가 조금 할 건데, 헌금이 뭐래요? 헌금? 헌금. 자, 따라합니다. 빛의 경제. 헌금. 빛의 경제. 우리는 날마다 있잖아, 우상과 가난과 영적 문제와 흑암 경제에서 날마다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빛의 경제에 하나님 나와 우리 부모님의 하나님 앞에 중심을 드리는 축복입니다. 아멘. 근데 오늘 제목에 보니까 하나님은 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리스도라고 안 하고 그 뭐라 그랬을까? 그 길, 그 진리, 그 다음에 그 생명 대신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요 하나님 그가 여기 the래요. The way, 그 다음에 하나님이 the truth, 그 다음에 생명, the life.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오직 그 길 있잖아. 유일한 길. 유일한 하나님 있잖아. 유일한 길, 유일한 길, 유일한 진리, 유일한 생명이래요. 사모님은 있잖아. 와, 정말 이것만 있잖아. 잘 때, 내가 너무 힘들 때, 생각이 복잡할 때 요한복음 14장 6절 이것만 묵상해도 금방금방 있잖아. 아까 생각의 결과 하나님의 재앙과 장애물 속에 금방방 빠져나와요. 왜냐? 하나님이 그분이 지금 내 생각에 하나님 만나는 길이기 때문에. 그분이 하나님이 있잖아. 영원히 이 진리는 변함이 없는 이 진리를 붙잡는 하나님 축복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그리스도를 붙잡게 되면 내 영혼이 살아나기 때문에. 자, 하나님이 따라합니다. 유일한 길, 유일한 진리, 유일한 생명. 이렇게 유일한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 그리스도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 오셨대요. 감사해 안 감사해? 아까 목사님도 말씀했는데 우리 리연아, 목사님이 90 되면 이 강단에서 말씀 전해요 못 전해요? 못 전할 수도 있어요. 그럼 그때 누가 전해야 될까 리연아? 누가 전해야 돼? 우와, 봐봐요. 우리 리연이도 전한다 그러지, 가은이도 전한다 그러지, 자 우리 은서도 전한다 그러지. 야, 우리 화평이는 그때 전할까 안 전할까 와서? 자, 말씀 전할 사람 손 들어보세요. 말씀 전할 사람 손 들어보세요. 자, 우리 화평이는? 이야, 우리 지금 저 김순덕 전사님, 우리 민순복 장로님 지금 미래에 있잖아요. 앞으로의 50년, 60년 된 이 그 시대를 살릴 지도자들이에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언약 백성, 하나님 자녀, 지도자를 섬기고 있는 겁니다. 아멘. 자, 우리 민순복 장로님 지금 내가 가은이, 리연이, 정식이 되는 거 앞으로 지도자를 섬기고 있는 거예요. 아멘입니다. 자, 우리 있잖아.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근데 사람들은 예배 드리는 거 좋아해요? 싫어해요? 싫어해요. 그런데 우리는 예배 드리는 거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그러면 나는 3, 6, 11에 있는 거야? 1, 3, 8에 있는 거야? 자, 우리 따라해 봅니다. 나는 3, 6, 11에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3, 6, 11에 있는 사람. 아니면 1, 3, 8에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증인. 와, 우리 친구들은 너무너무나 선택도 잘해요. 2.8. 자, 우리 따라합니다. 나는 1.8에 속한 사람입니다. 이 속에 있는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은 이거를 붙잡고 나는 유일한 답 되신 그리스도를 전하겠어요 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제자래요. 제자. 자, 우리는 제자입니다. 아멘. 와, 그래서 예수님은 야, 예수님은 요한복음에 보면 기적을 많이 일으켰어요. 기적. 있잖아, 물고기 2마리 떡 5개 갖다 몇천 명을 먹였을까요? 5,000명을 먹였어요. 그리고 있잖아, 하나님이 결혼식에 갔는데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근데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도 일으켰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있잖아, 무리를 하나님이 너무 두려워하니까 무리를 거는 기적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너무너무나 하나님의 믿음이 없는 백성들에게 구원받고 나를 따르라고 믿음의 기적을 일으켰는데 최고의 기적이 뭘까? 자, 최고의 기적이 뭘까요? 최고의 기적, 화평이가 누굴 믿는 게 최고의 기적일까? 그렇지. 우리 화평이가 엄마 아빠랑 이 자리에 앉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게 최고의 기적이에요. 자, 따라합니다. 나는 날마다 기적 속에 있어요. 누구를 믿고 구원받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가지고 누구를 닮아가는 사람으로 변화되고 있어요. 누구를 닮아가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으로 변화를 받고 있어요. 그게 기적이에요. 기적. 자, 우리 한 주간 우리 선포합니다. 우리 기적의 리언이에요. 기적의 가은이에요. 기적의 은서, 하나님이 유업이에요. 우리 서유리 하유리 엄마 아빠한테 고백합니다. 나는 기적의 서유리 하유리예요. 나는 기적의 예나예요. 나는 기적의 주아예요. 우리 기적의 우리 광주 친구들입니다. 아멘. 왜냐? 최고의 기적은 누굴 믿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하나님 어디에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비밀이 어디에 숨겨져 있을까? 어? 우와, 너무 잘했어요. 말씀에 숨겨져 있어요. 말씀. 그래서 이 말씀을 하나님이 청종하고 이 말씀을 나의 언약으로 믿고 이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은 기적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항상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을 믿는 기적의 사람으로 저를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 드리겠습니다.